버스커버스커 1집 같은 경우는 대학생 시절을 채워준 엄청난 명반이라고 생각하고 정말 최근에도 많이 들은 것 같은데 이때가 진짜 버스커버스커의 고점이 아닌가 약간 이런 생각이 들거든. 사실은 이 슈퍼스타 K에서 엄청나게 많은 주목을 받고 하이프를 받고 이러면서 출발을 했잖아. 스타트 자체가 가속도를 많이 붙인 상태에서 시작을 했단 말이야. 이제 정규 데뷔 앨범을 내는 입장이고 부담감이라든가 욕심이라든가 이런 게 있으니까 미끈하게 나오지 못할 확률이 되게 높다고 생각한단 말이야. 근데 이 1집은 어떻게 데뷔 앨범이 이런 수준의 곡발을 가지고 있지 싶을 정도로 너무 좋은 멜로디, 너무 좋은 가사, 너무 좋은 편곡들을 장착을 하고서 나온 것 같아. 지금까지도 계속 회자가 되는 명곡들이 많이 들어있는 앨범이라고 생각을 하고 버릴 곡이 없지 않나? 이런 정도로 생각이 들거든. 나는 되게 좋아하는 앨범이다.
1집에 있는 노래들 하나하나가 다 기억이 나. 여수 밤바다 일단, 벚꽃 엔딩, That Song,
<laughs> 그치.
첫사랑, 꽃송이가, 드럼쉬기 노래 있는.
외로움 증폭장치.
외로움 증폭장치. 다 기억나잖아. 골목길 뭐 이런 거.
그래, 골목길 어귀에서 이런 거.
정규 앨범이잖아, 나름. 정규 앨범의 모든 곡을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엄청난 일이 아닌가.
사실 정규 앨범 같은 경우는 타율이 50% 이상만 돼도 잘한 거라고 생각하거든. 이거는 뭐 50%를 훨씬 넘어가지고 instrumental 트랙까지도 너무 좋아. 이게 데뷔 앨범이라고? 진짜 쩐다.